와, 이게 씨, 뭐지? 이렇게 보지 말고. 안녕하세요, 대쉬입니다. 지금 문제 올린 지 이 주가 됐는데 아무도 못 푸시고 계십니다. 저희가 그전 문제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이번 문제는 한 이 주 정도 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낸 건데, 저희의 그 상상을 초월해서 못 풀고 계시기 때문에 힌트 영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중간중간에 들어있던 힌트는 보셨나요? 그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힌트가 에어팟 삼 세대 그 영상이 있었죠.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가 보시고, 나머지 힌트는 저희가 이미지로 드릴 거니까 이미지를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힌트 영상은 제가 떠드는 동안 계속 힌트를 하나씩 드릴 거니까 잘 보시고 문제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막 떠들다가 너무 이거 좀 과도하다 싶으면은 편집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보시면 됩니다. 여튼 일 다시 일 번하고 일 다시 이 번 문제에 대한 힌트 지금 이미지로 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다시 일 번하고 일 다시 이 번 힌트 잘 보셨나요? 저희도 회의를 통해서 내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보시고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유추하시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다시 이 번 같은 경우는 그 문제적 남자에 출시되었다고 하시네요. 근데 문제적 남자에 나온 것보다 난이도가 약간은 있어요. 문제적 남자에서 보면은 한두 시간 안에 풀잖아요. 근데 저희 영상은 한두 시간 안에 풀면 안 되는 거라서 약간 어렵게 냈습니다. 그리고 영상 중간이지만 말씀드리자면 답 세 개가 약간씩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. 이제까지 다 그랬죠. 교육적인 내용도 추가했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이야기들로 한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이티 기기도 되게 좋아하는데 참고로 역사 얘기를 엄청 좋아합니다. 자, 이 번 문제의 힌트는 똑같이 이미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지 잘 보셨나요? 이 다시 이 번 같은 경우는 힌트를 드리기가 뭐하죠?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출력을 해가지고 퍼즐로 맞추셔도 정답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래 이제 엑스와이 그래프로 만들었다가 요 엑스와이를 뺐거든요. 그 이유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거를 잘 생각하다 보면은 암호 해독기가 왜 저렇게 나왔는지도 유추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다시 일 번으로 인해서. 그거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뭐 더 말씀드리면은 제가 회의할 때 물빠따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얘기하고, 자, 삼 번 문제에 대한 힌트 이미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삼 번 문제의 힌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는 아주 고전적인 문제 방식이에요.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좀 자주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보시면 됩니다. 잘 보시면 돼요. 두 번째 문제에 나왔던 그 방식 그대로 차용하고 있고, 거기에 보시면 삼 다시 이 번이었나요? 그 상자 여러 개 있는 그 문제 있죠? 그거 같은 경우는 지문을 제가 직접 쓴 건데 지문 전체를 다 보실 필요 없고 거기에 포인트 되는 단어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보시면 아주 빠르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에어팟 삼 세대 얘기할 때 제가 아주 짧게 그 힌트를 드렸는데 어차피 힌트는 정지 누르고 보실 거잖아요. 그러니까 크게 상관없죠? 그죠? 보시고 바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 다시 일 번하고 삼 다시 이 번도 잘 보시면 암호 해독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 번에 유추하실 수 있는 문제들이니까 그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암호 해독기는 이미지를 보여드릴 게 없죠. 그러니까 암호 해독기에 대해서 제가 저번에 힌트 드린 거 말고 하나 더 힌트를 드리자면 그 밑에 아주 짧게 아직 지지 않았었다 라고 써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 문장을 잘 생각해 보시고 저번에 제가 드렸던 그 힌트랑 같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 아, 이게 어떤 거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 암호해독기 같은 경우는 원래 목적이 혼자 막 와, 이게 씨 뭐지? 이렇게 보지 말고, 그게 바둑판이잖아요. 바둑을 좀 잘 아시는 어른들이랑 같이 풀게 하기 위해서 낸 거예요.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 있겠지만 어른들이나 바둑을 좀 좋아하시는, 바둑을 잘 아시는 분들은 딱 보면은 어, 이거 그건데? 라고 백 퍼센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 이렇게 글자들이 숨겨져 있잖아요. 그 이유도 그 어른한테 물어보시면 아마 오 분 안에 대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저희가 다음 선물을 아까 회의할 때 약간 얘기를 했었는데 다음 선물로 빨리 넘어가야 되니까 문제 빨리 맞춰주시고요. 인터뷰 영상도 빨리 따야 되고 문제 영상도 빨리 막 저희가 얘기하고 싶어갖고 입에 막 근질근질해요. 그러니까 빨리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촬영 중에 저희가 조명이 없어갖고 저 뒤에 자연광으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먹구름이 계속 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떠들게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, 힌트 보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나스 어떻게 접속하는지 다 아시죠? 모르신다면 그 전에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불시에 나갈 거니까 어떻게 기다리셔야 되는지 아시죠? 자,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쉬였습니다.